아이고, 공기 좋은 데서 사시네요?
스님 집 이뻐가지고
예.
촬영 한번 하려고. <laughs> 휴대폰 촬영.
예, 예. 예. 아, 멋있네.
아이고, 참 좋은 데 사십니다요.
아, 집 멋있다.
연못 봐.
이야.
야, 집 진짜 잘 꾸며놨네.
좋진 않은데요?
잘 꾸며놨지.
이거는 진짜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집에 들렸다가.
에, 왜 집에?
네.
저기, 요 모자 벗어봐. 아, 아니, 아, 예, 예.
같은 분야인데.
아, 산에서 내려온 지 얼마 안 되시오?
이 양반요?
예. <laughs> 산속에서, 예?
왜 내렸대요?
아, 이 식당 때려치고 내려왔시오.
예.
그 머리 완전 깎아버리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예, 구경하고 갈게요.
예.
예, 예.
수고하세요.
거기에 커피 사다 주고 그래요.
아, 아니, 나중에 한번 또 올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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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추 어디 갖다 주고 해놓지라.
아, 이거를 새로 지었구나.
이게?
응.
아니, 수리.
아, 흔집 갔다가?
옛날 집 그대로잖아.
어, 이거 잘 해놨네. 잘 해놨어.
주통, 주통,
응? 절구통, 이야, 저기 뭐지?
소주통.
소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어, 이게니?
응.
이야, 오래간만에 본다, 이거.
여기도 찍었었거든.
야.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아, 이게 옛날에 소맥이었던 죽통.
소통이 엄청나게 큽니다.
어, 옛날에 말 잘못하면 죽통 놀러 간다고 그랬었지?
어.
<laughs>
참 스님 인심도 좋네.
아, 이거
아,
야,
새끼까지 5마리 키웠네, 진짜.
뭐가?
집을 깨끗하게 이렇게
이 소통에다가.
아, 여기가?
향토집으로.
소를 5마리씩 키웠으니.
너 뒷문 좀 봐, 뒷문.
자, 어디?
이거.
깨끗이 해놨네.
여기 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야, 아, 참.
불상 해놓은 거.
그러면 나오면은, 안 올라가.
어이구, 참 잘 해놨네. 깨끗하게 하죠. 진짜 멋있다. 이런 것도 이제 살려면은 이거 비싸, 이거 요즘.
비싸?
이거, 어, 있지.
이것만 구하러 다니는 사람 있어.
그 사람 뭔가 좀 아는 사람들이지. 야, 소밥통. 이것도 몇백 년 된 거야, 이거. 아, 진짜. 야, 너무 멋있다. 큰 집을 이렇게 수리해갖고 현대화식으로. 산속에서는 흘었으면 흐른 대로 멋있고, 또 헌집 올 때로 이렇게 털어갖고, 이렇게 가시다가.
배경 좋네.
아, 약간 현대식으로 이렇게.
<laughs> 소주도 있어. 한잔해요.
가시단은 그 상추, 적상추.
아하.
아, 이건 뭐예요, 형님? 이거?
나무,
아니, 이거.
간나무.
아, 그저 양배추? 이건 색상이 조금 틀리네.
색깔 있는 거 있어. 아, 이거 색깔이 있어.
오,
양배추.
멋있다. 이것도 꽃 같다.
요즘 그 건강식품이 해서.
참,
아, 그 빨래가 아주 배경 뒤산하고 배경 좋다.
어울리네. 어울려.
자, 깔끔하게 해놨네.
응. 아, 깔끔하네. 스님이 사시는 부엌 진짜 깔끔하게 해놨네.
네.
야, 약초는 이걸 사온 거네. 약초는.
그래.
아닌데, 사왔구나, 사왔어. 이름 써 있는 거 보니까. 어디? 아유, 이렇게 깔끔히 해놨어.
깔끔하게 해놨.
아, 스님이 나물도 많이 뜯어놓고,
참. 커피도 타먹으라고 했는데,
시간상으로.
시간상 커피는 좀 생략하고, 나중에 여기 꼭 들려서
다음에,
네.
이 스님하고, 가짜 스님하고 1대1 대면에서, 아, 누가 거짓말을 잘하나 한번 와서 한번 확실히 아주 밝히겠습니다.
어허.
가짜 스님이 조금 나을걸, 거짓말은.
소주도 있다.
예?
소주도 있어.
술은 저거는 술 담으려고 놨구만.
자, 일로 오세요.
아, 참.
이거 담그라고? 시나물?
자, 끝난다구나.
하고 올라와요.
한번 상관수 안 갖다 대.